뭐야 이게?
아, 밑에 차 있어요. 빠질게요. 제 쪽으로 오세요.
빠지죠 그냥.
네, 제 쪽 밑에 바로 차 있음.
<laughs> 와, 왜 이렇게 많아?
네. 아, 타세요. 아, 타세요.
세단 세단 있다 세단.
아, 타세요.
아,
뺏긴다
네, 바로
같이 내리는데?
뺏긴다 뺏긴다.
바로 빠질게요. 아, 안 뺏기죠 이런 거.
뺏기는데요?
뺏긴다.
아, 앞에 사자 뭐예요? 뺏겼어요 저. 예. 도망가세요. 아이고. <laughs> 우리 예림이 날라갔네요. 잠깐만요. 아니, 잠깐만요. 처리할게요.
<laughs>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.
아니, 아유.
오지네요, 예.
아, 사모님 조심하세요.
사모님.
아니, 아이고, 이런.
<laughs>
아이고.
나 옥상에서 예림님 차에 치이는 거 봤어.
아, 어,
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아이고. 저 현장을 보고만 있어야 되다니.
<laughs> 어떡해.
사버지 괴롭힘 당하고 있어요.
어?
<laughs>
앞에 뭐야, 이거?
한 명 더 온다.
아, 뭐야.
쫓기고 있어요. 도와주세요.
다 죽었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아, 웃지만 말고 오시라고요. 백업 좀요.
<laughs>
아, 너무하시네.
저 낫 하나 있다고요. 낫.
아, 낫이라도 들고 오시라고. 저 아무것도 없다고요.
알았다고요. 지금 차 일로 오는데요?
아하.
지금 가면 돼요?
아하.
지금 가면 돼요?
아하.
가면 되냐고요.
아하.
아, 어, 뭐야, 차 탔나?
아하.
<laughs> 지네들이 같은 팀인가 보다.
아하.
뭐 버그 걸리셨나?
아니, 총 먹고 언제 오시는 거예요?
목소리가.
백업을 와주셔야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. 아하.
아니, 기다려.
또
아니,
아하.
내려서.
난 하나라고요.
아니, 언제 오시냐고요. 아하. 아, 아프다. 아, 웃기만 하시고 진짜 힘드네.
<laughs> 이렇게 웃기냐.
아하.
<laughs>
아,
야. 아, 니마, 잠깐만.
하루 종일 웃기만 하시고 아주 그냥 힘이 드네.
조금만 가만히.
아하! 바로 피하고.
오, 잘해.
아하! 밑으로 살짝 빼고. 아하! 아하! 왼쪽 살짝 갔다가 다시 한번 차에 딱 타고. 아니, 언제 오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아, 답답해 미치겠네.
어? 님 죽으면 안 돼요.
살짝 내리고 다시 가고.
제가 님 죽으면 안 된다고요.
아하.
<laughs>
아니, 오시라고요. 와야 안 죽죠. 아, 미치겠네.
지금 몇 분째 저러고 있는지.
아하.
<laughs> 잠깐만.
아하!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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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아니, 언제 기다려요? 지금 4분째 싸우고 있는데.
붙는 중, 붙는 중, 붙는 중. 뭔 4분.
아,
아하!
지금 말록 오빠 엄청난 무빙 치고 있어요. 나한테 맞으면 죽거든.
와, 진짜 이렇게 안 오신다고요? 진짜 막 30분째 안 오시네. 아, 총을 들고 오시라고요.
<laughs>
아하?
제 하나요?
아, 둘이에요, 둘.
뭐야?
밑에 고라니도 있잖아요.
일로 와요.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아니, 총을 쏘세요. 그래야 제가.
안 돼, 안 돼. 나 고라니 될 것 같아.
아니, 총을, 아.
<laughs>
제 밑에, 아. 아, 총을 줘보세요, 일로. 와. 줘보시라고요.
님이 좋아하는 미니일 사인.
비켜봐.
엥?
놀랬지, 샤빠레.
어? <laughs>
아.
튀어, 튀어.
하하.
뭐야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에.
아, 근데 너무 웃기네.
와.
내려왔어요?
에, 앞에부터 처리해야 돼. 비켜, 비켜, 야, 왜.
이 차는 뭐야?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.
총알.
없어, 다 쓴 거야. 다 쓴 거야.
아, 총알이 없어. 권총이라도 줘봐, 권총이라도. 아.
저거 불났는데.
아, 고작 이거밖에 안 갖고 왔어? 붕대 주시고요, 빨리. 붕대 come on. 아, 미치겠네.
이게
아, 붙었다, 앞에. 아, 발소리. 아, 저기. 아, 주먹.
진짜
뭐하세요, 거기서. 아니, 니마. 아니, 왜 그래.
<laughs> 잠수 5명.
아, 어디서 죽여요? 나 잠수 죽이고 싶다.
잠수 1번 핑에 내린다고요.
제가
예.
네.
하나 깨어났다.
다섯.
4명.
잠수 하나 깨어났고, 4명 잠수다.
총총총총.
똥 먹고 알 먹고 작전이에요.
오케이.
바로, 총 먹으면 바로 가세요. 예.
뭐야, 뭐야. 왜 사람 내리네? 안 돼, 안 돼. 에? 쟤 뭔 생각이야? 나랑 같은 집에 내리네?
차 없나? 차를 없다.
와, 설마, 설마.
네, 잠수? 오케이.
잠수 4명이에요?
잠수 4명이요.
네. 아, 제가 잡는 건가요?
얼른 먹고 가세요.
오케이.
근데 주변에 사람 많이 내렸어요. 조심해요.
아, 정말요?
아, 저 백업이요.
오케이. 아, 뭔가 조랄할 것 같다.
앞에 저거 배 타고 바로 갈게요.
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사람 있다, 사람. 타세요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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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시라고요. 아이, 타시라고요. 아.
아, 타고 있었다고요. <laughs> 또 나 때문인가?
야, 이렇게 늦게 타시나?
<clears throat>
와, 바로 또 나는 건데.
이야,
야, 재밌네.
말도 안 된다.
어,
도망가.
야, 이걸 진다고? 실화야?
내 앞에.
어?
와, 이걸 카구팔로 죽인다고?
야, 차 날라다닌다. 아씨, 핵이다, 핵.
야, 차 뭐야, 이거? 야, 뭐야, 차 날아다니는 거. 해리포터.
얘도 핵인 것 같아.
핵, 핵, 핵.
야, 해리포터 뭐야?
카구팔 이거.
핵!
아니야, 핵.
어,
아, 핵, 진짜 해리포터 핵 뭐야?
예린이 아마 바로 차가 와서 칠 거예요.
와, 뭐야?
어,
핵 뭐야?
얘네 또 있네, 또.
어.
와, 핵 진짜. 와.
나 얼마 전에 이렇게 죽었거든.
아, 극혐이다.
저 핵 처음 봐요.
와, 아, 진짜.
날아다니는 핵. 이제 제 위치 다 알겠죠?
아,
알아요, 알아요.
어,
받고 있잖아. 아, 진짜.
아, 너무해.
아.
이렇게도 신고하고 가, 신고.
아,
신고 어떡해?
알.
이거, 네.
음.
아, 진짜 어이없게 죽었네. 근데 신기하다.
와.
아, 핵을 안 잡아. 에휴.
돈 먹었나?